안녕하세요. 미당티비 심프로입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오늘 영상은 우리 돼지띠 분들인데, 자, 10월달, 자, 열심히 한번 제가 또 달려보겠습니다. 자, 10월달은 우리 돼지띠 분들한테 천살이 들어와요. 천살하면은 뭐 그런데 이 천살 자체가 이제 살로 기워놓고 보면은 이게 각자 놓고 보면 막 <laughs> 참 어려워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요 갑진년 그리고 또 뭐 우리 돼지띠 분들 그리고 또 갑술달 이렇게 놓고 임해 볼게요. 그러면 이게 뭐 격국에서도 봐야 되고 뭐 육친격으로도 봐야 되고 또 나름 또 십이운성으로도 봐야 되고, 제가 볼 수 있는 건 이게 한 개예요. 사주팔자 연월 일시를 넣어봐야 알겠으나 요 기운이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마디로 뒤집자. 저는 천살을 뭐 양띠 10월달에 올려봤는데 뒤집었어요. 근데 돼지띠 분들은 뒤집을 필요가 없어요. 왜냐면 이 천살 자체를 잘 받아들이시면 돼요. 이 천살은요, 갑자기 뜻밖의 어떤 에너지가 바뀌고 어떤 일들이 찾아오고 내가 감당하기 힘든 일, 또 누군가로 인해서 조금 뭐 행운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불편함도 겪을 수 있고 이게 좀 다양해요. 이게 일어나는 행동 반경들의 일들이. 그러면 또 여기서 선택이라는 걸 좀 해야겠죠? 그건 또 본인들이 몫이에요. 남을 탓할 필요가 없어요. 선택은 본인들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대로 우리 돼지띠 분들한테 안 뒤집고 천살 기운을 받아들여라. 누구 원망할 필요 없어요. 원망하지 않으시면 돼요. 이 천살이 들으면요, 갑자기 누구 어떤 기회 이게 한데 그냥 받아들여서요 잘 가시면 돼요. 뜻밖의 귀인도 들어오고요. 또 생각지 않았던 일들에 있어서 복잡한 일들이 매듭을 지어질 수 있는 게 우리 또 돼지띠 분들입니다. 그리고 또 누군가의 자문을 구해서요, 그 어렵고 힘든 일을 막아가는 것도 또 큰 도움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그거를 이치에 맞게끔 받아들여서 그걸 해결책, 요거를 좀 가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또 하나, 갑자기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는요, 일단 피해야죠. 피하는 게 상수잖아요. 그죠? 맞대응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이유 달지 말고 토 달지 마세요. 인정하면 빠르다. 이게 편해요. 그리고 또 하나, 사방이 곳곳에 모험이 도사릴 수 있으니 10월 한 달 좀 내가 언행에 주의하고 내 행동을 좀 주의하자라고 하시면은 뭐 그대로 받아들이면은 좋은 일들이 의외로 많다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직장인분들이 또 이렇게 기운을 맞물려 본다 그러면은 일단은 명예가 올라갈 수 있고요. 진급 승진이 될 수 있는 생각지 않았던 자리에 이게 또 있고요. 보직, 이직, 개편운에 있어서 발탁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 직장에 몸담고 뭐 연예인도 어떤 소속사, 기획사 이런 데 보면은 그렇잖아요. 대표님 밑에서 뭔가가 또 들어오잖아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가듯이 전문직 특수한 직업 가지시는 분들 뭐 창의적인 거, 뭐 IT 뭐 다양한데 어떤 작품성에 활동형에 있어서 본인이 입지에 또 올라가서 명예운으로 올라갈 수 있고 어떤 상장이나 뭐 수여식이나 이런 게 될 수 있습니다. 또 진급 케이스도 올라올 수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좋다. 그리고 재계약, 재임할 수 있다라는 요런 좋은 쪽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근데 하나 좀 직장운에서 조금 찍고 넘어가자면 나쁜 거는 모함하지 마세요. 그리고 시기 질투하지 말자. 인정해주자. 그러면 편합니다. 자, 사업을 한번 볼까요? 뭐 새로운 환경적인 부분에 굳이 거기 가서 남일에 끼어들고 남 사업에 감나라 콩나라 할 것 없어요. 그리고 남이 하니까 나도 따라한다. 이거 안 하시면 돼요. 저 사람 말이 맞아? 이거 안 하시면 돼요. 그거 좋대. 그런데 요거 나 할 거야. 그래서 목표를 세우시되 다시 한번 공부해보고 직접 확인해보고 찾아가서 보는 게 최고잖아요. 그죠? 요런 쪽으로 가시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할 때 우리 명리에서는 견성이라 그래요. 있는 그대로 봐줘라. 너무 그걸 바꾸려고 하지 말아라. 좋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기본에 충실하면은 좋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확장의 구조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 좀 사업장에 문서 변화가 오시는 분들 슬금슬금 찾아가서 확인해보고 슬금슬금 주변 사방을 다시 한번 또 확인해보고 또 거기 또 뭐 제표라든가 뭔가를 확인해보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문서 계약 사인 철저하게 잘 하자. 생각지 않게 또 봐요. 그리고 또 사업에 있어서 이거 한번 해볼래? 같이 해보자라는 이런 제의도 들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문서 계약 사인권에 있어서요. 내 문서 도둑 맞을 수 있어요. 뜻밖의. 이 찬살이라는 거는 감당하기 힘든 찬살이라는 것도 있어요. 그러면은 사업장이 있어서 누가 막 치고 들어와요. 그러면은 내가 감당하기 힘들면은 내줘야 돼요. 고스란히. 그리고 또 내가 몸이 아파서 어쩔 수 없이 싸게라도 넘겨야 돼요. 이런 구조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가정의 기운에서 또 한번 맞물린다. 이럴 때는요. 집안 단절이 잘하시면 편해요. 그리고 또 서로 간에 소통을 잘해야 돼요. 엉뚱한 짓, 뚱딴 짓 요런 게 또 <laughs> 발생할 수 있어요. 아, 너 왜 안 하던 짓 해? 너 왜 그래? 갑작스럽게 모든 일이 또 진행될 수 있어요. 물론 좋은 쪽으로 이게 갑작스럽게 어쩔 수 없이 막 순차를 밟아야 되는데 어떤 또 사정이라는 게 있잖아요. 뭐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생뚱맞게 멀쩡하게 뭐 하다가 갑자기 이거 한대. 근데 되게 잘 됐어. 뭐 이런데 유튜브 어디에 뜨잖아요. 그거는 0.1%고요. 그나마 10%에서 따지자면 또 뭐 100% 승률적으로 뭐 1%고요. 이런 거예요. 근데 요 생뚱맞게, 요 뚱딴지하게 요런 게 또 다가올 수 있으니까 서로 소통을 잘해야 돼요. 그리고 가정에 있어서요. 이제 이렇게 천살이 들으면요. 엄명이요, 또 조상의 벌전이요, 또 인과응보요, 또 결자해지요, 이런 게 들어와요. 그러면 부모님이 됐든 자손이 됐든 누군가가 해결을 해줘야 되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소통을 잘 하시고 내부 조직을 잘 체크하세요. 내 비밀스러운 거, 내 안 좋은 거 들키지 않게. 자, 저는 이렇게 또 우리 돼지띠 분들 종합적인 운세를 봤고요. 자, 나이별 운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30세 우리 을해생 분들 한번 가볼까요? 밝아요. 10월 달에는 낙엽은 우수수 떨어지고 왜 그럴까 하고 <laughs> 뭐 청춘이요, 뭐 가을도 뭐 추남 추녀 이런 식으로 탈 수 있는데, 일단은 밝다라는 표현을 왜 했냐면은 좀 보여요. 뭔가가 답답했던 일들이 좀 풀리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고요. 뭐 잘 되기보다는 해결책이죠. 해결책을 찾아서 어떤 전환을 가져보시고 어떤 기존의 틀을 마련하셔갖고 그거를 갖다가 뭐를 해보려고 하는 요런 기분이고 이런 기운이고 요런 전환이에요. 그러니까 요게 보인다라는 거죠. 막 크게 뭐 되면 좋은데 어쨌든 요런 기운이 입각하니까 좀 좋다라고 또 표현을 해봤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좋은 게 나쁜 건지 요거를 좀 잘 옥석을 가려야 돼요. 이 옥석을 못 가리면은 주석이 돼요. 그죠? 옥석이 중요하잖아요. 엉뚱한 게 주석이 돼요. 괜히 나쁜 게 주가 되면 마이너스 되고 손재수가 돼요. 그러니까 옥석을 잘 가리시면 좋겠습니다. 헷갈려요. 옥석을 잘 가리자. 그리고 또 사람들과 있어서 마찰, 시비수, 언행, 분쟁 요거 있으니까 조금 요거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부동산 문서 계약 아까 얘기했잖아요. 옥석을 잘 가리자고. 여기 헷갈리니까요. 공부하셔야 됩니다. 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자, 취업은 있습니다. 진급승진 있고요. 또 자리직 변화 있습니다. 왜냐면 을해생이 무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사주팔자 연월일시 놓고 봐야 돼요. 근데 이 기운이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조직 내부에 있어서 경쟁력에 있어서 내가 조금 거기에 잘 계획을 세우시면 어우 내가 올라가네 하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아이템의 문서화도 있죠. 그러니까 사업화 추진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이 현실화에 있어서 그동안 해온 거를 조금 내가 서서히 뭔가를 시작한다라는 이런 기운도 있습니다. 그리고 형제궁의 동업화도 함께 들어오고, 또 하나 부모님이 또 내 문서를 빌려줬는데 이제 이게 또 신용상으로 문제점이 있을 수 있고, 또 갑자기 사업장을 좀 바꿔야 되는 변동운도 있습니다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뭐 요 연령대 결혼은 있죠. 근데 이 결혼이 또 이렇게 요즘은 이 출산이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게 뭐 혼전인데, 그건 요즘은 이제 뭐 혼전해도 이제 그 흉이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혼수 갑자기 이렇게 해가지고 또 결혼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요. 또 주거지의 문서로 좀 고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요즘 뭐 부동산 또 이게 또 많이 술렁술렁 하다 보니 이 서민들만 또 힘들어져요. 근데 또 젊은 친구들 힘들어요. 이자 때문에. 그죠? 그러니까 이게 좀 고민이 될 수 있으니까 앞전에 부연 설명했죠. 옥석을 잘 가리자. 요 기운. 요때는 따져야 돼요. 내 능력과 재량껏. 요겁니다. 요게 좀 들어올 수 있는 달입니다. 자, 42세 계해생 볼까요? 일단은 내 문서, 내 금전 풀지 말자. 10월달. 물론 사주팔자 연월시 봐야 돼요. 잘못 풀면 못 낍니다. 그리고 어렵습니다. 그리고 생각이 많아요. 근데 이달에 10월달에 좋은 거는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, 뭐 교육, 종교, 문학, 예술, 철학, 그리고 특수한 뭐 직업, 업무 보시는 분들, 그리고 또 본인들이 뭐 아이디어, 창의성, 작품성 이런 가진 분들이 뭔가 연구하고 창의하고 또 내보내고 또 출품하고 이런 계절이에요. 거기서 인정도 받고 거기서 또 금전적인 문서 계약 사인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게 요게 또 10월 달입니다. 그러니까 요 기운에 입각하신 분들, 자, 1타 한번 노리세요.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이제 나쁜 거는 투자라는 개념이에요. 물론 투자 받을 분들은 돈이 들어와야 돼. 투자하실 분은 내 돈이 <laughs> 날아가냐 손실이냐 그게 무서운 거. 뭐 이게 양대성인데 10월 달에는 또 내 돈 관리 잘하자. 돈이 나가면 묶입니다. 그러니까 요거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돈 나가는 기운보다는 내가 공부하고 뭔가를 좀 받아들이고 좀 내 다시 한번 확고한 체계를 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요 기운에 있어서 좀 문서 변동이 생각지 않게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다시 한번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진급승진은 발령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취업은 재계약 있고요. 그리고 직장 내부 조직 개편에 있어서 약간 불이익을 당할 수 있지만 또 반대의 국부, 내가 생각지 않았던 자리에 또 좋은 자리로 치고 올라갈 수 있고 어떤 라인에 따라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라인만 얘기하면 대한민국 사람들 힘들죠? 요즘은 아주 대놓고 가니까 뭐 어떡하겠습니까? 뭐 누릴 수 있는 사람 누려야죠. 참 답이 없더라고요. 아무튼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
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투자의 금전보다는 현상 흐름에 유지하자. 주의가 아니라. 왜냐하면 내 거를 일단은 다시 한번 재검토하고 내 거를 다시 한번 재확인, 다시 공부, 리셋 이거예요. 그러니까 확장보다는 리셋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기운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고, 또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뭐 사업장에 문서 이동 변동 있어요. 없는 분이 어딨어요, 대한민국이. 그렇잖아요. 직장인, 사업장인, 자영업 무지 많은데 그렇잖아요. 직장 플러스 사업장도 많은데 여기 변화 구조가 있어서 뭐 이런 문서운 있습니다. 자, 신용상의 문제점 요거 갑자기 날벼락 맞을 수 있고, 내 사업장 갑자기 문 닫을 수 있고, 내 사업장 관제시비 송사건 들을 수 있으니까 단절이 잘하세요. 예. 자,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부부궁에 마찰 스트레스 주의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뭐 계해생이라도요. 요때 이제 내가 이제 끄집어내요. 바깥으로 이제 나가려고 가정의 기운에 있어서 독립해보고 또 내 자손이 또 좋은 혼자가 들어와서 결혼해보려고 하는 요런 기운이에요. 그러니까 부모님이 됐든 누가 됐든 끄집어내야 돼요. 아, 안에 있으면 밖으로 끄집어 나가야죠. 안에 있으면 사람 미쳐요. <laughs> 그쵸? 요런 기운 있습니다. 자, 54세 신해생 한번 볼까요? 힘 조절을 잘하자, 신해생분들. 왜냐면 이게 자칫 잘못하면 싸움판이 될 수 있어요. 어떤 게 싸움판이 될까요? 다양하죠. 싸움판이라는 거는. 싸움판이 여기저기 뭐 한두 개만 있습니까? 그러니까 구설, 그리고 뭐 어떤 누군가의 감언, 이설, 또 경쟁 대사, 그리고 또 어떤 단체, 조직에 있어서 휘말리지 말자. 그리고 힘 빼자. 우리가 이렇게 운동할 때 보면 힘 빼는 운동들이 의외로 많잖아요. 뭐 골프도 힘 빼야죠. 수영도 힘 빼야죠. 뭐 많더라고요. 이 힘 빼는 운동들이 호흡하고, 그죠? 그러니까 이 힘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. 힘을 잘못 실으면요, 이상한 쪽으로 멀리 날아가요. 그럼 내 자리가 엉뚱한 데로 바뀌어버려요. 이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요것도 잘 하시고, 그리고 또 이제 건강 체크하셔야 돼요. 내 몸이 아프면 어딘가에 갇혀요. 이게 뭐 이게 12연승으로 간대인데, 뭐 간대는 뭐 이게 또 옛날로 무년으로 따지면 되게 무서워요. 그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나는 청년의 시기예요. 난 힘이 준비가 됐어. 힘을 키웠어, 이제. 그러면 누군가 이제 손길을 또 잡겠죠? 그럼 잘 잡아야겠죠. 그러니까 귀인을 잘 만나자. 아니면 누군가하고 협업할 때, 협치할 때, 계약 문서 도장 사인 승인 날 때 잘하자. 이거예요. 이렇게 잘 체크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하나 또 이게 찬살이 들으면요, 이 쓸데리 없는데 또 넘어가요. 선이 이성의 기운으로. 이걸 제가 찍고 넘어가요. 아니 사랑은 처음에는 예뻐요. 스릴도 있고. 아니 솔로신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. 달콤해요. 근데 멀쩡한 사람들이 이성의 기운이 선 넘고 이상한 데로 가면 문제가 된다라는 거죠. 이런 분들이 또 저한테 돌을 다 던지시더라고요. 할 수 없어요. 뭐 본인들 위해서 주의하라는데, 그쵸? 주의하시면 또 큰 거 작게 막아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기운이 있으니까 이성의 기운 너무 선 넘지 마세요. 조절을 잘하세요 라고 표현하고 싶어요. 그리고 건강 챙기셔야 돼요. 자, 직장의 기운 한번 볼까요? 뭐 취업은 명예운, 요게 좀 약간 좀 아이러니해요. 좀 밀릴 것 같기도 하고 자꾸 늦어져요. 이럴 때는 체크해 봐야 돼요. 왜냐면 내 자리가 밀려요. 자리는 하나인데 경쟁 대상은 10명이면은 9명은 밀리잖아요. 그리고 또 구조상 이때가 요쯤이면 입성을 해야 되는데 못할 때가 있잖아요. 그것도 문제고. 그러니까 이제 세력화죠. 요거 한번 체크해 보시고, 내부 조직에 있어서 또 자리 갑자기 멀리 발령 날 수 있고 갑자기 엉뚱한 데로 재배치될 수 있는 이런 또 불합리적인 이익도 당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특수직 종교직으로 예술직으로 뭐 교육문화직으로 가시는 분들 자리 이동 있고요. 감투 쓰실 수 있고요. 어떤 단체, 뭐 종교단체, 사회단체, 뭐 복지단체 되게 커요. 그리고 또 종교단체, 사회단체에서도요. 요즘은 그걸 활성화를 많이 해요. 사업적으로. 그죠? 그러다 보면은 대표라든가 어떤 리더가 된다든가 어떤 조직 세계 임원이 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. 자, 사업은 한번 볼까요? 뭐 재물 투자는 이게 뭐 좀 적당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왜냐면은 요게요. 우리 신해생들이요. 이 기운에 들어와서 조금 불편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신해생들이 힘 조절을 잘해야 돼요. 이 힘 조절이 안 하면은 이 사업 기운이요. 손재수, 실물수 다 적을 수 있고요. 또 내가 사기수, 그리고 또 내 금전 사업장에 묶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건 귀인이 도와준다. 뭐 공유죠. 정보와 좋은 쪽으로 공유해가지고 뭘 알아야 하니까. 그래서 내 자손이 될 수도 있고 귀인은요. 그리고 주변에 형제궁이 될 수 있고 지인도 될 수 있는 이런 기운이에요. 그래서 찬스가 있다. 행운의 찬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가정의 기운 볼까요? 자손의 경사가 있네요. 뭐 좋은 일도 있고요. 또 합격하고 결혼을 축하해 줄 일도 있습니다. 그리고 주거지의 문서 이동 변동운도 있습니다. 근데 관재시비 송사건으로 좀 복잡해질 수 있는 구조예요. 그러니까 조금 요거 잘 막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66세 우리 기해생 한번 볼까요? 새로운 일들이 시작될 수 있다. 새로운 일들이 들어온다. 기존에 했던 일을 좀 약간 업그레이드 시켜서 새로운 일을 할 수 있으시고요. 또 기존에 있던 일을 또 이렇게 하시면서 또 새로운 제2의 또 일들이 들어올 수 있다. 그러니까 요 기운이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그동안에 또 내가 어떤 뭐 기획하고 계획해왔던 일들이 이제 문서와 현실화 또 이게 맞게끔 이뤄갈 수 있고요. 여기서 어떤 과정에 있어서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10월 달에 좋은 기운의 달입니다. 우리 기해생분들이.
그리고 또 그동안에 또 내가 뭔가를 또 이렇게 해왔을 때 인정을 받다 보니 여기서 또 어떤 시상, 대표, 임원 이것도 갈 수 있는 좋은 기운입니다. 근데요, 제가 올해요, 우리 기해생분들한테 두 가지를 계속 찝어요. 건강, 그리고 이성. 이성은요, 내 가정이 하나밖에 없어요. 제가요, 이성의 기운이요. 아니, 내가 깰라면은 끝나는 거고, 뭐 조론할 것도 없어요. 그쵸? 근데 내 가정을 또 지키자니 남편 막 다 알고 있어요. 내 역사를 막 다 봐요. 선생님 어떡해요? 그럴 때는 방법밖에 없어요. 비방밖에. 그러면 굿하는데 굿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걸 잘 조절을 해서 좀 잘 이렇게 풀어가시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이성에 있어서요. 이게 여자들이 이때는요, 뭐 참고 안 참고 떠나서 속앓이를 많이 해요. 왜? 자손들 때문에. 어쩔 수 없이. 뭐 이런 기운이 있더라고. 그리고 또 반대로 여자들도 남자로 인해서 이게 또 돈이 나가요. 쓸데기 없이. 뭐 돈이라는 건 그렇죠. 그러니까 요 기운을 두 가지를 내가 많이 써요. 건강하고 이성하고. 근데 이게 10월 달에 있어서 이게 또 있어요. 재발되니까 잘 막아가셨으면 좋겠고. 그리고 또 자손으로 인해서 이게요, 부모님 에너지가 틱 하고 튕겨져 나가면요, 이게 또 쓸데없는 사람이 얻어맞잖아요. 그렇잖아요. 엄한 사람이 두들겨 맞는다고. 화살이, 내 화살이 말이 잘못하면 엄한 사람 튀잖아요. 자손들한테 가요. 그러다 보면 자손들 살펴보셔야 돼요. 요즘 자손들은요, 부모님하고 크게 동의 안 해요. 이혼할 거면 엄마 이만저만, 아버지 이만저만 해가지고 할 겁니다 하고 통보를 하지. 지금은 통보해요. 젊은 친구들. 의논 공론을 거의 잘 안 하더라고요. 그래도 하시는 뭐 있긴 하나 통보를 또 받을 수 있으니까 주변 단들이 한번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직장운 한번 볼까요? 직장운에 있어서는 뭐 명예직이죠. 그리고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 취업할 수 있고 재계약, 연입할 수 있는 기운이 있고, 그리고 또 뭐 어떤 형태로 이제 업무 복직이죠. 그래서 뭐 전문직, 특수직, 뭐 또 기능, 기술, 뭐 예능 이렇게 가시는 분들 뭐 업무에 따라 또 스카우트 제의도 들을 수 있습니다. 자, 사업을 한번 볼까요? 사업장의 흐름을 잘 파악해서 가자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전문직, 또 사업장, 뭐 프랜차이즈와 뭐 브랜드와, 그리고 또 어떤 누군가 확고한 뭐 이름, 명예직, 뭐 다양한데, 요 기운에 있어서 또 협치, 협업, 계약을 맺을 수 있는 혈연적인 거, 뭐 혈연은 또 가족이죠, 친인척, 뭐 여러 가지 다양한데 이게 종합적인 또 사업의 형태로 크게 커질 수 있는 저기죠. 쉽게 표현하면 내가 반찬 가게를 했어요. 근데 반찬 가게가 줄 서서 타요. 근데 그 뒷주방에서 감당이 안 돼요. 그러면 이제 그거를 이제 리모델링해서 이제 반찬만 팔고 사업장을 이제 다른 데로 이제 공장을 지어서 이제 이렇게 또 여기저기 또 협치하듯이 하는 거겠죠. 이런 모양새예요. 조그만 데서 큰 거로 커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자, 가정의 기운 볼까요? 뭐 가정의 기운은 아까 얘기했잖아요. 건강 챙기고 뭐 일상의 기운 쓸데리 없는 거 들키지 말고 잘 뭐 끌어오지 말자라고 표현하고 싶고요. 자손들 잘 챙겨자. 아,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는요, 뭐 주거지, 뭐 부동산, 유치동산 문서요. 이게 확장 있고요. 자손으로 또 키워주려고 하는 이런 문서도 함께 있습니다. 자, 78세 정해생 볼까요? 정해생분들 좋죠. 저는 정해생분들 제가요, 유튜브 한 지가 4년이 됐는데요. 뭐 왕족이라고 처음부터 했죠. 배우기를 왕족으로 배웠어요. 왜냐면은 정축, 정해, 정묘. 이 정자가 들어가면요, 이미 완성된 이게 또 천간의 <laughs> 적이거든요. 근데 참 아름다워요. 그리고 정해예요. 맑아요. 정해생분들이 참 맑아요. 음탕한 짓을 <laughs> 못해요. 해수는. 근데 또 정인목 하면은 음탕하다라고 하죠. 근데 그걸 떠나서 이제 합이 들어요, 천간에. 근데 이 연령대요. 이게 또 보면은 이게 또 이성적으로. 왜냐면 사랑은 나이 숫자에 불과하잖아요. 이게 10월 달에 있어서. 그러니까 이게 그걸 당할 수 있어요. 내 사랑이 떠나가네. 아니면 내 가정이 시끄러워지네. 뭐 요 연령대 이제 어르신들이 뭐 이혼하겠습니까? 맨날 뭐 들키면 이제 바가지 긁히는 <laughs> 거죠. 상담하다 보면. 근데 이걸 떠나서 이제 예쁜 사랑 할 수 있고, 이걸 또 가정으로 기운으로 끌고 가면요, 부부궁에 더 돈독해질 수 있고요. 이걸 또 이렇게 사회적으로 끌고 가면요, 유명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이 유명해지는 관을요, 내가 또 잘 활용하시면 돼요. 하시는 일, 전문적인 일, 명예롭게 올라간다. 그러니까 이게 10월 달에 조금 다양한 형태의 조금 인기업을 가져오실 수 있는 게 우리 또 정해생분들의 또 어른들이세요. 그러니까 좋은 곳에서 차차차차 밝은 빛이 찾아온다. 그러니까 내 할 일만 하자. 이상한 쪽에 포커스를 맞추지 말자. 아, 포커스가 뭐냐면 이상한 쪽에 자꾸 그쪽으로 귀 기울이지 말자. 네. 안에 틀에서 하자. 좋아요. 금전 문서운도 좋죠. 그리고 친구 형제의 도움도 받을 수 있고, 뭐 그리고 또 예를 들어 종교, 철학, 예술, 교육, 문화 다양합니다. 연구직, 그쵸? 뭐 이 단체 쪽 여기서도요 큰 행운이 따라올 수 있어요. 사업 쪽으로도 따라올 수 있고요. 그리고 재단 쪽으로도 따라오실 수 있고. 그러니까 이런 인기업을요, 뭐 이런 쪽으로 명예 쪽으로 끌어올리시면 돼요. 또 그렇게 안 하시는 분들은요, 동네에서 마을 이장님, 동네에서도 인기 스타, 필요하신 분, 존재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활동 영역에 있어서 커지니까 이 영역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자, 그리고 문서 재물이 좋다고 했잖아요. 요것도 좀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영전운 있습니다. 직업에는. 그리고 자리, 이직, 재임, 재계약 할 수 있고 또 뭐 현역에서 얼마든지 활동하시면 제가 또 경제적으로 얼마든지 일을 하신다고 볼 수 있죠. 복지 쪽이라든가 뭐 사회조직단체라든가 뭐 조력자라든가. 그죠? 자, 그리고 사업장은 뭐 어떤 아이템도 있고요. 또 자순하고 할 수 있고, 그동안 해오신 사업장에 있어서 또 키움, 커질 수 있는 확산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단체 사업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가정의 기운에서는 건강 체크는 늘 하셔야 돼요. 이번 수술. 왜냐면 이게요, 드러나요. 양지 운송에 양지 보면은 보호를 받아야 되거든요. 그럼 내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신다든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든가 뭐 누구한테 또 보호를 받아야 된다든가 이런 기운이 드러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이렇게 표현을 해봤고요. 자, 또 양지가 들어오면요, 증여상속문서, 부동산, 유체동산 요거를 좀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자손으로 또 뭔가를 줘야 되고 또 축하해 줄 일도 함께 있네요. 예, 저는 이렇게 또 우리 돼지띠 분들 영상을 띄워봤는데 좋은 한 달 임하시고 전 다음 영상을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